5일차입니다. 오늘은 투어를 갈 거예요. 그래서 아직 밟지도 않았는데 나가고 있습니다. 피레네 산맥 소규모 투어를 신청했고요. 요 산 따라서 트레킹하고 약간 그런 스타일 구경하고 마을. 여기 작은 마을에서 카페에서 라떼 먹었는데 진짜 맛있었어요. 완전 우유가 확실히 좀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크리스마스 때 이렇게 저 나무 때리면서 노는 그런 게 있다고 하셨어요. 예쁘죠? 자연입니다. 이게 진짜 완전 자연이랑 소도시? 아니 소마을? 보는 느낌이라 좋았어요. 여기는 이빨 요정 집이래요. <laughs> 그리고 교회도 갔습니다. 지금 이제 그녀가 정답을 맞춰서 열쇠로 문을 열고 있어요. 완전 홀리함을 느꼈고요, 여기서. 그리고 여기 골목이 다 돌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게 집들이. 너무 예쁨. 소도 이렇게 길 가면 한 마리 두 마리씩 있고요. 아, 이때 진짜 웃겼어요. 가이드님께서 저 길이 엄청 좁았거든요. 그러니까 막 러시아어라고 그러시면서 <laughs> 그리고 무지개도 보고, 아, 진짜 예뻤어요. 설산도 있고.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 예쁘죠? 그리고 점심을 먹으러 갔는데 타파스를 저희가 추천해달라 했거든요. 근데 저희 스테이크에 이미 감자튀김이 있는데 또 감자튀김을 추천해주셔서 그냥 감자 두 번 먹는 애들이 됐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그리고 약간 좀 소세지 넣고 그 빵 있고 이래가지고 저희가 그냥 샌드위치 느낌으로 만들어 먹었어요. 맛은 그냥 그랬다? 아니 그린데 진짜 스페인이 우기라서 그런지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저희가 지금 가는데도 비가 영원히 와. 그리고 약간 살짝 어글리 코리안 된 게 이게 몇 시까지 만나자 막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가 이해를 제대로 못했나 봐요. 기다렸는데 아무도 안 오시는 거예요, 영원히. 알고 보니까 여기서 기다리는 게 아니었죠. 그래서 다른 분들이 저희를 영원히 기다려주셔서 너무 죄송했습니다. 비도 많이 와가지고 많이 못하고 트레킹 같은 것도 그래서 집에 심지어 일찍 왔어요. 그래서 아쉬운 마음에 또 컵라면을 때려줍니다. 그리고 디저트도 시켰어요. 저희 동네 맛집에서. 맛있겠죠? 저 도넛이 진짜 맛있어요. 저녁에 치즈를 먹었는데 스티치 모양인 거예요. 그 포장이. 그래서 귀여워가지고 스크랩했습니다. 오늘의 단어는 치즈. Queso? Queso 라고 하네요. 치즈를 그리는 중이고요. 요렇게 5일차 끝!